자, 안녕하세요. 진호입니다. 아, 이만 명. 이만 명! 이만 명! 이만 명! 이만 명! 내가 이만 명이라서 여러분들 반팔티도 제가 맞췄어요. 예, 제가 이만 명 기념 제 옷을 맞췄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이만 명 기념해서 인간적으로 이 등이라도 합시다. 예. 이게 원래 잘못 나왔어요. 원래 인, 우리 인간적으로 이십만 명이라도 합쳐야 되는데 이 등, 이 등이라도 합쳐도 됐습니다. 아, 이게 착오가 있었대요. 착오가 회사에서. 회사에서 착오가 있다 그래서 예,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이 반팔티를 제가 갖고 싶은 분들은 예, 제가 추첨을 통해서 제가 이 반팔티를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한 분께. 저와 커플, 예, 커플로 <laughs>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한 분께. 여기 뒤에 꼬맹이라고 써있어요. 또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꼬맹이였기 때문에 키가 작아서 꼬맹이였어요. 예, 어렸을 때 별명이 꼬맹이였기 때문에 이 티를 저와 커플 티로 맞출 수 있게 제가 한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유튜브 분들은 그래서 댓글에 적으세요. 나, 어, 진호님 반팔티 갖고 싶어요. 아, 진호님 저도 뽑아주세요. 하면 제가 이 반팔티를 저와 똑같은 반팔티를 한 장 가겠습니다. 아니, 머리 잘랐는데 너무 이상하게 잘랐어. 하여튼, 아, 여러분들 이만 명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이만 명 겸 이제 제가 방송을 제가 약속했잖아요. 이만 명을 찍으면 확실히 방송을 하겠다. 예, 이만 명을 찍으면 확실히 방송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제 방송 시간이 생겼습니다. 이제 오후 여덟 시. 예, 오후 여덟 시 항상 오후 여덟 시, 여덟 시에 예, 항상 이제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꾸준히 하려 합니다. 오후 여덟 시에요. 여덟 시, 여덟 시 귓구멍에 쳐 박으십시다. 여덟 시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뭐, 그러니까 방송을 럭키 배틀하고 몹 배틀, 탈출맵 위주로 쿠키런 이런 걸 하고요. 어, 모드 쇼케이스도 그런 거 하긴 하지만, 예, 뭐 만약에 제가 고멤이 생긴다면은 고멤 분들과 이제 고멤이 다 없어졌어요. 예, 다 파산됐습니다. 파산. 따다다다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만간 고사, 고멤을 뽑고, 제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modpack 생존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어, 이제 수요일마다 아마 생존기 modpack이 업로드 될 거예요. 왜냐면 유튜브 스푼님이라고 저와 연락이 돼가지고, 어, 이제 제가 원래 월, 월수가, 예, 그거였잖아요. 럭키 배틀. 근데 럭키 배틀이 좀 빡세요. 컨텐츠가 짜기가 너무 빡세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럭키 배틀, 수요일 이제 그 modpack, modpack. 지금 요가 박스를 처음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좀 제일 어렵다는데, 어려우면서 재밌다고 하는데, 여러분들 요가 박스 좋아하시면 네, 요가 박스 한번 진행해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진행해보려 합니다. 여러분들 뭐 감사합니다. 이만 명 정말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바이. 이만 명 고맙다.